대구광역시에 있다는 특별한 학교.
안녕하세요, 어르신.
선생님들보다 나이 많은 학생들을 반겨주는 이곳은요.
저희는 복권기금 지원 사업을 받아 육십 세 이상 초기 치매를 앓고 계시는 경증 치매 어르신들을 위한 복지시설입니다. 사각지대에 있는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어, 다양한 인지재활 프로그램, 상담, 건강 영양관리, 그리고 등하굣길 스쿨버스까지 책임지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매달 테마에 맞는 프로그램을 새롭게 준비하는데요. 가정의 달을 맞아 어르신들에게 카네이션을 직접 달아드렸습니다.
어, 너무 기뻐요. 기쁘고 좋아요. 기분이 왕창 좋아요. 하늘을 날아갈 것 같아요. 네.
또 옛날 결혼식 풍경을 재현해 조금씩 사라져가는 기억도 함께 잡아보고요. 그 외에도 치매를 늦추기 위한 다양한 수업을 진행합니다.
학교 뭐 또 재미있고 하여튼 이 학교 참 잘 들어왔다 싶어요.
하루도 여기를 안 오면 궁금하고 오고 싶어요. 고마운 선생님들한테는 너무 사랑한다고 저는 하고 싶어요.
복권 발행을 통해 조성된 기금은 저소득층을 위한 장학사업 등 복지사업과 공익사업에 사용됩니다.